오늘 본문과 함께해서 동영상을 보셨습니다. 동영상 역시 주의 옷자락을 만지며 라고 하는 곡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의 설교를 돕기 위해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 안에 한 여인이 있습니다. 수많은 의사들에게 잘 멋진 의사, 이름 있다고 하는 병원, 이름 있다고 하는 의원들에게 가서 내 병을 좀 고쳐주세요. 제 병만 고쳐주시면은 제가 뭐든지 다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 여인은 많은 곳을 쫓아다니고 따라다녔지만 그 여인은 끝내 병을 앓으면서 낫지를 못했습니다. 그 병으로 인해서 육체마저도 영혼마저도 피폐해져가는 그에게 한 가닥의 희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 또 유대 전 지역을 다니면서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청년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물지어 떼지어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듣고 그가 한번 말하고 눈먼 자에게 서거나 또 죽은 자 앞에 혹은 버려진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 한마디 말씀만 하면은 모든 것이 온전케 된다고 하는 소문이 소문을 이어서 온 나라 안이 떠들썩합니다. 그러할 때에 이 여인도 과연 그 예수라고 하는 분이 내 병을 고쳐줄 수 있을 거야. 나는 꼭 그분을 좀 만났으면 좋겠어. 그분을 꼭 만나서 내가 여자로 태어난 것을 후회하며 사는 인생이지만은 예수님으로 다시 내가 여자 된 것을 기쁨을 얻기를 원해. 그런 마음으로다가 예수님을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여자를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구라파 아남미를 가면은 아직도 여자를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이 구약 시대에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여자를 그 수에 사람을 실으면은 그 수에 쉬지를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인이 이 남정네들 앞에 혹은 유명한 사람 앞에 가서 사정을 아랜다고 하는 것은 참 힘든 시기였습니다. 요즘 중동 사우디에서 사우디 왕자가 요즘 많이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 나라 여성들에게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그 중동 사우디에서는 여자들이 늘 두건을 하고 다니고 이래 하는데 여자들도 운전해야 된다고, 여자들에게도 운전면허증 발급하겠다라고 하니까 그 나라 여인들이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왕자 이 캐비다고 말이야. 왜? 그 왕자가 자기네 나라를 살려야 되겠는데 보니까 이 여성들의 그 파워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성들이 그 나라의 법에 이렇게 걸려가지고 히잡을 벗어도 안 되고 너무 앞에 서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운전을 못했어요. 근데 이 도시가 세워지고 저 도시가 세워지려면은 이게 왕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기동성이 있어야 돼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여자들도 운전면허증 주면 되지 않겠냐. 그렇게 해가지고 그 생각이 거기서 나와서 그냥 그 운전면허증 땄다고 중동 사우디 아가씨가 그냥 좋아가지고 춤을 추는데 유튜브에 나왔어요. 그 얼마나 인정을 받고 그렇게 여인으로서의 위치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본문도 그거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한 혈루병 앓는 여인, 이 여인은 이 하혈하는 그런 병이에요. 이제 여러분 여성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이 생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아이를 낳기 위한 준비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그 보름에 한 번 있는 달거리라고 하나요? 어르신들 그 말이 좀 빠르죠, 뭐. 그렇게 하는데 이게 멈추지를 않는 거예요. 그냥 계속 계속 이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정말 힘들 거예요. 여자인 자기도 창피하고 막 그런데 그러니까 그냥 고개도 못 들고 이런 상국인데 예수님을 만나면은 정말 그가 오늘 본문에서 이 34절의 끝절은 이거예요. 예수님이 둘러보셨다. 이렇게 둘러보셨어요. 내가 내 능력이 나갔는데 둘러보셨어요. 근데 이미 이 자리에 그 여인이 올 거라는 것을 이미 이틀 전부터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와서 지금 이 본문에서 이 여인을 칭찬하는 거예요. 이 겸손하고 경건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자기를 만져주고 말 한마디만 하면은 다시금 건강하고 온전한 여성임을 자부하는 그런 회복이 그 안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전날부터 정말 준비하는 마음으로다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까? 사람이 많이 있을 텐데 동쪽으로 가서 만날까? 우측으로 가서 만날까? 밤을 새우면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여인은 궁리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예수님은 미리 아셨어요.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아갈 때는 그의 나가는 숫자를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많은 밀치는, 이게 많은 인파가 몰려왔습니다. 그 인파 속에서 특히 여성들, 그러니까 그 속에서 밀치고 밀치면서 이 여인의 머릿속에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갈망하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예수님이 내가 오늘 이 하루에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나는 죽는다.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없고 다시 내 여성의 위치를 찾을 수 없다. 이런 어떤 간절한 마음으로다가 그 인파를 밀치고 밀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그 무리를 헤치고 헤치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냥 본인은 뭐 많은 사람들에게 손잡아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순간 예수님은 그 순간 어떤 여인이 그 눈물을 흘리면서 그 헐렁이는 그 옷자락을 떨리는 모습으로다가 왜? 내가 나서야 되니까 건강하기를 원하는데 그 떨리는 그 모습으로 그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만집니다. 만지면서 그 만지는 순간 여인의 마음속에는 내가 만졌다. 마치 물속에 빠진 사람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물에 막 떠내려가는데 거기에 어떤 분이 막대기를 들어서 그 떨어가는 사람의 막대기를 이거 잡아 잡아 하면서 그 떨려가는 순간에 그 막대기를 잡은 것과 같은, 그 잡은 것 같은 희망, 소망, 이런 것이 힘이 붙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이건 놓으면 죽는다. 예수님을 놓으면 죽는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고 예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시는 그 주님을 내게 와 주시옵소서. 주의 옷자락 만짐, 그 겸손해지고 경건해지는 모습 속에서 온전한 구원의 기쁨이 그 가운데에 임하여서 그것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또 누군가가 이렇게 이 여인을 통해서 오늘 이 본문이 이 2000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케 하는 것은 이 여인과 같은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믿음의 사람들을 섬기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와 같이 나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만지는가? 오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거룩한 교회다. 내가 이 교회에 가서 나의 문제를 넣고 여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니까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으니까 나의 문제를 가지고 이 교회당에 들어올 때마다 예수님을 만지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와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들을 또한 하나님의 권속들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일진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귀하게 생각하며 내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선함과 긍휼함과 넉넉한 마음으로 대하면 그들이 나를 위해 기도하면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화목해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회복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걷게 하시고 뛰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할렐루야. 하나님과 화목하면 그 다음에 가정이 화목하고, 가정이 화목한 사람은 가정 속에서 또 다른 이웃들과 화목을 세우기 위해서 애를 쓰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또 애를 쓰는 사람, 애를 쓰는 사람들을 찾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 이 오늘 혈루병 앓는 이 여인은 애를 쓰지 않았겠습니까? 애를 얼마나 썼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가끔 회개할 것은, 나는 교회에 몇십 년을 다녔어. 나는 교회에서 이런 직분을 갖고 있어 하면서 조금은 조금은 삐기덕 삐기덕 교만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 그래서 제가 늘 기도할 때에 박종진 목사 너는 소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요 진짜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멘.
진짜 목사가 한번 되고 싶다.
아멘.
예수님이 인정하는 목사는 어떤 목사냐?
주여.
그 목사 여기 물 좀 갖다 주세요. 기침하세요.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서 섬김을 받을 수 있는 쓰임받는 자, 그냥 목사가 됐으니까 한번 진정한 목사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저는 생각해 보았어요. 한국교회 보면 목사 행전이라고 하는 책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많은 목사님들이 목사가 되면서 교회를 이끌어가면서 혼자서 기도하고 혼자서 눈물 흘리고 성도 때문에 애달파하고 또 먼저 간 성도들을 향해 눈물을 흘리며 장례를 집도하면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런 심정으로다가 교회를 섬기고 이끌었던 많은 목사님들의 그 목회를 글로 남긴 일들을 제가 보았습니다. 정말 그 중에는 정말 많은 이름 들어서 아실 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저에게도 그런 귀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21세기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목자가 되기 위해서 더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기 위해 내가 무릎을 꿇어야 되고 떨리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야 되고 예수님께 무릎을 꿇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본문 속에서 우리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 곧 스스로 아시고 불어 무리 가운데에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책망을 받을까봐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옷자락을 만지려고 하는 그 옷자락, 예수님의 옷자락을 통해서 자기의 소생케 되어지는 모습을 느끼기 위해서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서는 모습, 오늘 이 시대에 그렇게 겸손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다가서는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위해서 늘 내 자신을 채찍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던, 내가 교회를 많이 다녔어, 높은 교회 직분자가 있어서 이렇게 한다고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 다가서서 이 땅에 우리 육체의 옷을 벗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이 여인과 같은 떨림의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은밀한 가운데에서 들으시고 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인이 은밀하게 기도를 했어요. 은밀하게. 여러분, 은밀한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면서 구원의 기쁨이 임하는 사람은 성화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성도들은 나는 성격이 좀 아직도 컬컬하고 좀 다혈질적이고 참을성이 없다. 그러면 아직도 믿음의 수준이 좀 연약해요. 온전한 쓰임받는 자들은 조용한 성품이 좀 있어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진실하게 믿으면 조용한 성품이 내 안에 바뀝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겸손한 마음이에요. 항상 경건하고, 우리 교회 이 화분을 섬기는 권사님도 자기가 아들이 넷 있고 딸이 하나 있는데 그가 남편이 34살에 혼자 가시고 34살에 혼자 돼가지고 사남일녀를 키우는 그 여자의 일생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그저 눈만 뜨면 직장 가고 어린 사남매를 키워야 되는데 어떻게 키우나 그 걱정밖에 안 하는 거죠. 뭐 그렇게 하고 들어오고 편할 날 없고 두 다리 펴고 잘 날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예수를 믿으면 어느 날 자식들에게 묻습니다. 애가 좀 크마큼하고 고등학교 좀 나오니까 이제 좀 직장에 나가서 좀 돈을 좀 벌어올 것 같은데 예수들한테 다 빠져가지고 아들 넷이 다 예수한테 다 빠져가지고 그 홀어머니는 그 애들이 남자애들이 그래서 좀 어떻게든지 키우면 20살만 넘어지면은 그래도 좀 돈벌이 좀 하겠다. 자기도 좀 쉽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기는커녕 예수님한테 헌금한다고 헌금 달라고 부모한테 다 예수를 나중에 야, 교회당 가면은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직장 잡아야 되고 알바를 뛰고 뭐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고 그렇게 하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정말 그러던 분이 정말 그 자녀들이 다 목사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늦게서야 비로소 오죽했으면 자녀들이 다 목사가 됐는데 다 조그만 개척교회하고 그러니까 이 노모가 나이 드셔서 어떤 분하고 재혼을 하셔서 가셨어요. 너는 예수들을 잘 믿어라. 나는 내 살 길로 가야 되겠다. 그런데 그 두 번째 만나신 분도 그냥 자기보다 앞서서 가셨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목회를 하는 아들 목사들은 어머니 하나 제대로 못 모시느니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있단 말이냐고 막 슬퍼했어요. 어느 날 기도했어요. 하나님, 병신 자식이 가장 효자하게 도와주세요.
병신 자식이 가장 효도하게 도와주시고 이 자녀를 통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어머니의 가슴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자녀들을 돌보고 키운다는 것을 느끼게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함양으로 어느 날 모시러 갔습니다. 이틀 동안 사정해서 갑시다 갑시다. 안 돼. 내가 가서 뭐 잘 곳이라도 있냐, 뭐 할 거라도 있냐. 가서다 보면은 하나님 역사하시고, 나이가 80인데 지금도 월급 받고 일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왔어요. 지금 월급 받고 있어요. 장애우들 돌보고 활동보조인으로 교육받고 장애우를 하루에 3, 4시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또박또박 돈 들어오고 하나님 믿으니까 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자녀들이, 그렇잖아요. 자녀들이, 아들이 넷인데 제가 어느 날 가장 슬픈 여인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아들 둘을 놓아놨는데 그 하루는 큰아들 교도소에 가서 면회하고 그 다음 날은 둘째 아들 교도소에 가서 면회하고, 이 어머니가 하루 건너 하루 건너 아들들 면회 가막소에 면회 다니는 어머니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겠습니까? 그런데 이 어머니는 넷이 다 하나님의 종이 됐으니 그 평생에 가지 가막소는 안 갔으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할렐루야. 얼마나 기뻐요. 좀 가난하게 살더라도 그래도 화목하고 믿음으로다가 복음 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이죠. 이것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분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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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더니 그 자기 동네에 측량하면서 도로가 개발된다고 해서 이렇게 땅이 들어간 게 정부 땅으로 들어가면서 팔아라 그래가지고 어느 날 돈이 그 사람이 돈 없던 사람이 60년 만에 돈이 왕창 들어왔습니다. 그 자기 땅이 아닌 줄 알았는데 측량하다 보니까 아무개씨 땅이라고 정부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갑자기 너무 좋아해가지고 돈, 돈, 돈하고 돈을 딱 수억 원을 딱 받으니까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십니까? 아내부터 바꾸더랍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으니까, 예수 믿지 않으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돈을 많이 안 주는 거예요. 이게 돈은 누가 주냐? 돈을 쓸 줄 아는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응? 여러분, 예수 믿고 좀 가난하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게 아니에요. 이 모습 이대로 이렇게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죽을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살릴 소리를 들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육체에 속한 자는 썩어질 것을 추구하나 썩지 아니할 자는 영생에 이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나는 자는 영생의 길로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인과 같이 하나님을 간절히 겸손한 마음으로 찾을 때에 그러한 심령 가운데 주의 성령이 임하여서 더욱더 거룩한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거룩한 자는 쉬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쉰 인생이 되면 안 돼요. 썩는 인생이 되지면 안 돼요. 골아 빠지는 인생이 돼서는 안 돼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그분들의 인생의 면류관이 하얀 머리지만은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은 영생의 면류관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날까지 이 무더위를 이기면서 8월 16일은 말복입니다. 더위야 이제 끝났다. 여기까지 벌뚝을 받고 이제 가을로 들어섰으니 여러분 이제 8월 16일까지 좀 더 힘을 씁시다. 건강하십시다. 열심히 삽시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모두 일어나셔서 사랑의 종소리 찬양하시면서 삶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파송하기를 원합니다. 양방언 권사님 한 분, 조명희 전사님 마이크 잡으시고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이 사랑의 종소리가 담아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종소리를 들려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께 그 선모와 비난이 크신 은총을 베푸사 밝아오는 이라 환히 비춰주소서. 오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겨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주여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두 손을 모으고 축도합니다. 이 두 손을 모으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시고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위로 교통하심이 한 혈루병을 앓는 여인을 통해서 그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며 삶 가운데에 예수님의 은혜를 느끼고 그 은혜를 겸손하게 전하기를 갈망하고 또 그 교훈을 덧입고 돌아가는 예배자들의 머리 위에와 북녘 하늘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저 멀리 타국에 나아가 주의 이름으로 선교하는 선교사들의 머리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